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되는 우리입니다. 이번에 오타와 벨 하이스쿨에 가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기쁩니다. 정말 장학금을 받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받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가서 여러 가지 준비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기쁩니다. 여러 박람회를 가봤는데 세계유학박람회에 갔을 때 굉장히 규모가 크고 설명도 세세하고 세미나 내용이 알차고 좋았습니다. 유학 박람회에서 강민숙 선생님을 만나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얘기를 여쭤보았는데 굉장히 세세하고 친절하게 답변해 주셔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밴쿠버나 토론토보다 교육열이 조금 덜하고 우리나라보다 사교육이 덜한 오타와에 가서 좀 편하고 다양한 미래를 그려보고 싶었고요. ESL 시스템이 잘 되어 있고 국제학생들에게 더 친화적인 오타와 벨 하이스쿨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점은 딱히 없었고요. IDP에서 너무 잘 도와주셔서 그리고 강민숙 선생님의 도움이 굉장히 컸다고 생각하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강민숙 선생님과 따로 이야기해서 다양한 질문 여쭤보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들었을 때인 것 같습니다. 저는 다양한 유학 박람회에 방문해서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다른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도 많은 정보 듣고 비교해보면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결과적으로 IDP를 선택했지만요. 아무래도 첫 번째 유학이다 보니까 굉장히 준비할 것도 많고 챙겨야 할 것도 많았는데 궁금한 걸 과장님께 여쭤봤더니 잘 답변해 주셔서 굉장히 빠른 유학 준비를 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오타와 교육청에서 오는 여러 가지 메일들이 있었는데 그 메일들을 다 친절하게 번역해 주셔서 더욱더 꼼꼼하게 챙겨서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 같이 다른 나라의 대학교에 진학해보고 싶고 다른 나라 사람들과 문화 교류를 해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외국 캐나다에서 새로운 출발인 만큼 가서 열심히 해보고 제 꿈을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